안녕하세요. 국제학교 교사 쌤써입니다. 오늘은 롬 리서치 유저 인터페이스에 대해서 어, 간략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로그인을 하면 이런 화면이 뜹니다. 먼저 좌측부터 보여드릴게요. 좌측에는 제 롬 데이터베이스가 어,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지금 저는 쌤이라는 것으로 어, 선택을 하였고, 그 다음에 바로 여기 밑에 데일리 노트, 이게 주 메뉴이죠. 데일리 노트에서는 여기다가 제가 뭐 아무거나 적을 수 있습니다. 네, 일기장, 일기, 일기를 네, 만들어서 쓸 수 있고요. 네, 추웠다 뭐 적을 수 있고요. 네, 일기장에다 넣어놓고, 어, 그 다음은 그래프 오버뷰라는 건데, 그래프 오버뷰는 어, 제 롬의 모든 그 노트들을, 아니면 블락이라고 하죠. 블락들의 관계를 보여줍니다. 네, 그래서 얘가 모든 지식이 내가 어떻게 연결되었는지, 뭐 어떻게 보면 뇌, 뇌랑 이렇게 비슷하게 생겼다고 보시면 돼요. 네, 그래서 누르면 이게 뭐 연관성이 있는 게 있는지 요거 두 개밖에 없고, 또 예를 들어서 뭐 educated는 이렇게 연결이 맞네요. 네, 진짜 우리 뇌처럼 네, 이렇게 연결을 해요. 이 단어로 제가 뭘 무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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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결이 되었는지. 네, 이렇게 그래프 오버뷰입니다. 어, 세 번째는 all pages는 뭐냐면 제가 롬에서 어, 만든 모든 페이지들을 한 곳에 이렇게 보여줘요. 네. 그리고 이거를 당연히 정렬을 할 수 있죠. 뭐 제목별로 어, 이렇게 정렬을 한다거나, 아니면 word count, 뭐 글자 수, 아니면은 멘션, 뭐 도대체 이걸 얼마나 많이 적었는지. 그래서 to-do list가 열여덟 번 나오고, 네, 가장 많이 썼네요. 아니면 updated, 아니면은 만든 날로 이렇게 정렬이 가능합니다. 물론 여기서 삭제도 가능하겠죠. 마지막으로 여기 좌측에 shortcut이라고 돼 있는데, 어, 한마디로 즐겨찾기예요. 예를 들어서 제가 여기 그 뭐 체크리스트 이 페이지를 가면은 어, 이거를 그 자주 접속을 한다. 그러면 여기 오른쪽 상단에 별 표시가 있어요. 별 표시. 그럼 이걸 누르면은 여기 좌측에 어, shortcut에 포함이 됩니다. 그래서 제가 데일리 노트에서 뭐 하다가 어, 체크리스트 좀 봐야겠다 하면은 어, 체크리스트 누르면은 바로 그 페이지로 가고, 아니면 to-do list를 좀 보자. 그럼 to-do list를 누르면 to-do list로 네, 이렇게 바로 이동이 됩니다. 그 다음에 뭐 좌측에는 로고가 있고, 네, 가운데 데일리 페이지가 있습니다. Daily Notes. 그 다음에 여기 오른쪽 상단에 어, Find or Create 페이지가 돼 있는데, 여기서 제가 어, 노트를 찾을 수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제가 일기, 일기를 알기 때문에 네, 일기, 일기장 있죠. 엔터를 누르면 그 페이지로 이렇게 이동을 합니다.
또는 여기서 만 찾을 수도 있고 새로운 페이지를 만들 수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제가 독서 노트라는 페이지는 있는데 독서 모임이라는 페이지가 없어요. 그래서 이거를 그냥 엔터 누르면 독서 모임이라는 페이지를 만들어 줍니다. 책, 뭐 사람들, 네, 이렇게 만들 수 있고, 어, 여기는 뭐냐면 이 깔때기 같은 표시는 필터 한다는 건데, 어, 지금 여기 정보가 많이 없네요. 그냥 데일리 노트로 가면 없어져요. 만약에 어, to-do list에 가서 제가 한번 보여드려요. 필터를 누르면 네, 어떤 내용으로 했는지 보여, 보여주기도 합니다. 여기 달력같이 생긴 거는 데이트 피커라고 해서 뭐 내일 날짜로 어, 넘어간다거나 이렇게 보실 수 있는 거고, 점 세 개는 어, 메뉴 바입니다. 메뉴 바. 그래서 여기에 뭐 open right sidebar, 그래서 사이드바 이거는 제가 나중에 보여드릴게요. 그 다음에 뭐 세팅 있고 뭐 어떻게 공유할 거다 아니면은 어, import 할 거다, 업데이트 확인하자 이렇게 어, 여러 가지 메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좌측 아래 보면은 어, 이걸 누르면은 롬에서 사용하는 키보드 shortcut, shortcut, 키보드 shortcut을 이렇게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네. 네, 이렇게 해서 롬 리서치 유저 인터페이스를 봤는데 뭐 별거 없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게 참 좋은 게 어, 뭐 어디 어디에다 뭐 정리하지, 어디다 넣어야 되지 이런 게 별로 없어요. 그래서 그냥 페이지 아니면 뭐 참조를 잘 하면은 어, 여러분들의 지식을 정말 확장해 갈 수 있는 어, 최고의 도구라고 생각합니다. 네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어, 혹시 더 롬 리서치 궁금하시면 제 채널에 구독하셔서 다양한 롬 리서치 활용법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